자, 육백삼십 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. 그림과 같이 여섯 명의 친구 A부터 F가 극장 좌석에 한 줄로 나란히 앉을 때 다음을 구하라고 합니다. 자, 우선 일 번부터 볼게요. 여섯 명 중 두 명이 먼저 앉고 나머지 네 명이 한 줄로 앉는 경우의 수를 구하라고 해요. 자, 그러면 지금 극장에 여섯 개의 좌석이 있는 거고요. 여섯 명 중 두 명이 먼저 앉는데요. 그러면 여섯 자리 중에서 두 자리를 선택해서 일렬로 앉는 거죠. 맞나요? 그러면 여섯 자리 중에서 두 자리를 선택해서 일렬로 앉으면 돼요. 육 피 이가 되겠죠. 그 다음 이어서 이제 좌석이 네 개가 남았는데 나머지 네 명이 한 줄로 앉아야 돼요. 그러면 사 피 사가 되겠죠. 자, 그럼 얘 계산하면 육 피 이라는 건 육 곱하기 오, 사 피 사라는 건 사 팩토리얼이 되네요. 그러면 육 곱하기 오 곱하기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이 되면서 얘가 육 팩토리얼을 얘기하죠. 계산해주면 칠백이십인 거고요. 됐나요? 자, 그 다음 이 번은 이번엔 여섯 명 중 세 명이 먼저 앉고 나머지 세 명이 한 줄로 앉는 경우의 수를 구하래요. 그러면 여섯 자리 중에서 세 자리를 선택해서 일렬로 배열이니까 육 피 삼이 되겠죠. 이제 자리는 세 자리 남았고 세 명이 일렬로 배열 삼 피 삼입니다. 그럼 얘는 육 피 삼이 육 곱하기 오 곱하기 사고 삼 피 삼은 삼 팩토리얼이잖아요. 그럼 얘가 다시 육 곱하기 오 곱하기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이 되면서 얘가 육 팩토리얼이 될 거고요. 똑같이 칠백이십이 나와줍니다. 됐습니까? 자, 그럼 삼 번 보시면 이제 위에 일 번과 이 번을 이용해서 요놈임을 증명하래요. 자, 그럼 가볼게요. 자, 엠피케이라는 건 n부터 시작해서 엔 마이너스 케이 플러스 일까지의 곱이죠. 맞습니까? 그리고 엔 마이너스 케이피 엔 마이너스 케이는 엔 마이너스 케이 팩토리얼이에요. 그럼 얘네들을 곱한다는 얘기는 결국 n부터 엔 마이너스 케이 플러스 일까지의 곱에다가 엔 마이너스 케이 팩토리얼을 곱하는 거고, 결국 얘가 의미하는 건 뭐예요? n부터 엔 마이너스 케이 플러스 일에다가 엔 마이너스 케이 팩토리얼은 엔 마이너스 케이 거기서 일 뺀 거 쭉 빼서 곱한 다음에 일까지의 곱이죠. 결국 얘는 일부터 n까지의 곱이니까 n 팩토리얼이 되는 거고, 얘는 엔피 엔과 같아지는 겁니다. 됐어요, 여기까지?